실전 유형, 조건이 주어진 그림 그래프 완성하기. 주어진 조건에 맞게 그림 그래프를 완성해 주는 유형의 문제가 되겠습니다. 바로 문제를 봅시다. 지점별 햄버거 판매량을 조사하여 나타낸 그림 그래프입니다. 노을 지점의 판매량은 하늘 지점의 판매량보다 열다섯 개 더 많을 때 그림 그래프를 완성해 보세요. 큰 그림이 열 개, 작은 그림은 한 개입니다. 하늘 지점은 큰 그림 둘, 작은 그림 다섯, 스물다섯 개죠. 그런데 이때 노을 지점은 그거보다도 열다섯 개가 더 많다라고 했어요. 이십오에 십오를 더하면 사십, 그러니까 마흔 개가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열 개를 나타내는 이 큰 그림을 네 개만큼 그려서 나타내주면 되는 것이죠. 이렇게 문제를 해결하라는 뜻입니다. 또 마을별 인터넷을 사용하는 가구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그림 그래프입니다. 다 마을의 인터넷 사용 가구수가 나 마을의 두 배일 때 그림 그래프를 완성해 보세요. 이 그림이 지금 세 가지예요. 큰 그림이 백 가구, 중간 그림이 열 가구, 작은 그림은 한 가구. 자, 그러면 큰 그림, 중간 크기의 그림, 그 다음에 제일 작은 그림, 요렇게 지금 구분을 해봤는데요. 다를 보니까 백 가구를 나타내는 그림이 하나, 한 가구를 나타내는 것이 둘, 넷, 여섯, 여덟, 그러니 백여덟 가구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나 마을의 가구수 모르니까 네모 가구. 그런데 주어진 조건에 따라서 나의 두 배가 바로 다가 되는 것이더라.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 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네모 안에는 오십사가 들어가겠죠. 오십사의 두 배가 백팔이니까요. 그러면 이 경우 오십사만큼을 여기다 표현하는 거예요. 자, 열 가구를 나타내 주는 요 중간 크기 그림이 다섯 개 그려지고 거기다가 한 가구를 나타내는 요 작은 그림을 네 개를 더 그려주면 되는 것이죠. 따라서 이렇게 그려서 그림 그래프를 완성해 볼 수 있습니다.